안녕하세요. 플랜토피아 풀친 들꽃입니다. 잠시 잠깐 날씨가 따뜻해졌다가 다시 확 추워지니까 어째 더 추운 것 같아요. 그래도 저희는 참 행복한 사람인 것 같죠? 이런 추운 겨울에도, 한겨울인데도 꽃놀이를 할 수 있으니까요. 겨울에 제라늄이 없었다면 얼마나 삭막한 시간이었을지, 아우, 생각만 해도 정말, 어, 그래서 더 소중한 이 추운 날 꽃을 보여주는 더 소중한 제라늄 친구예요. 오늘은 예쁜 제라늄과 겨울 정원 구경하실 건데요. 제라늄 꽃밭을 더, 더, 더 풍성하게 해줄 정말 깜짝 놀랄 꽃 친구도 데리고 왔으니까요. 기대해 주세요. 오늘 영상은 차분하게 눈으로 즐겨주세요. 대부분 빵빵한 꽃볼을 자랑하는 제라늄들을 좋아하시는데요. 혹꽃이어도 이 색감 하나로 다 죽이는 <laughs> 호라이즌 코랄 스파이스. 자람새도 너무 좋고 혹꽃이어도 저도 꼭 끼고 사는 예쁜 꽃색을 자랑하는 제라늄이에요. 골고루 꽃색이 섞여야 예쁜 제라늄 정원인데요. 이럴 때 한몫 톡톡히 하는 제라늄 중 하나거든요. 올해 가을 분갈이 때는요, 여름 지나고 나서 분갈이를 한 거라서 원래 다시 생기를 찾기까지 좀 오래 걸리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올 가을 분갈이는 다들 성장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아무래도 올해는 봄 분갈이도 좀 서둘러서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화분도 좀 작게 쓰는 편이라서 벌써 꽉 차 보이는 화분들이 꽤 보여요. 명절 지나고 나면, 어, 눈에 보이는 좀 급한 애들부터 분갈이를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초록초록한 제라늄 사이에 예쁜 팬시 제라늄 하나가 눈에 쏙 들어오죠? 예쁜 아줌마 미시즈 파커예요. 요 파커 여사님은 저랑 꽤 몇 년 동안 함께하고 있는데요. 지켜보니까 팬시 중에서는 굉장히 순한 편이에요. 그래서 저랑도 이렇게 <laughs> 오래 함께할 수 있는 거겠죠? 제가 요 파커 사진을 인별에 올렸더니 이웃님들이 연두치마에 분홍 저고리, 새색시 한복이 떠오르는 너무 고운 모습이라고 하시네요. 잎도장 진하게 찍은 엘라리즈 알레시스의 미리 보는 벚꽃 구경. 왕꽃볼이 빵빵하게 피어 있는데 앞으로 피어날 꽃이 더 많다는 게 더 즐거움을 주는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제라늄 말고 깜짝 친구 하나 보여드린다고 했는데 살짝 화면에서 발견하셨나요? 예쁜 제라늄들을 제치고 당당하게 오늘 센터를 차지한 이 꽃은요, 바로바로 튤립이에요. 지난 가을 심어둔 튤립들이 하나둘 얼굴을 보여주고 있어서 베란다 정원 꽃밭이 정말 엄청 엄청 훨씬 더 풍성해졌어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진한 보라색 튤립인데요. 구근이 하나도 노락된 것 없이 제가 심어둔 대로 그대로 꽃이 다 피어서 화-, 화분 가득, 하나 가득 튤립 꽃다발처럼 꽃이 피었어요. 또 제라늄에서 볼 수 없는 되게 진한 보라색이잖아요. 그러니까 제라늄에 없는 꽃색이 여기에 또 더해지니까 색감이 훨씬 더 화려해졌어요. 지금 여러분들은 튤립하고 제라늄이 서로 경쟁하듯 꽃볼을 팡팡 올리는 모습을 보고 계신 거예요. 꽃이 피어나기 전 앙담은 모습이 제일 예쁜 튤립은요, 꽃이 필 땐 해를 덜 보여주고 조금 기온이 낮은 추운 곳에 두셔야 꽃이 확 피어나지 않고 조금 더 오래 꽃을 구경할 수 있어요. 해가 들고 기온이 따뜻해지는 오후가 되면 슬며시 꽃잎이 열리면서 꽃이 막 피어나거든요. 색을 다르게 해서, 어, 층층이 튤립을 심어놔도 굉장히 예쁜데요. 저는 연보라랑 진보라를 나란히, 진한 보라색 빛이 너무 강렬해서 자꾸 시선을 빼앗기긴 하지만 연한 보랏빛, 연보랏빛 튤립도 지지 않게 예쁘게 피고 있어요. 제라늄과 튤립, 통통한 왕꽃볼 제라늄과 통통한 튤립꽃, 은근 잘 어울리죠? 커다란 이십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덩치 큰 화분인데요. 이 덩치 큰 화분에도 밀리지 않는 대품 봄나랜. 봄나랜이 튤립과 함께 하니까 요 색감도 굉장히 또 예쁘게 어울려요.
꽃이 예쁜 건 너무 당연하죠? 예쁜 튤립도 예쁘고 제라늄 꽃볼도 너무 예쁘고요. 근데 제 눈에는요, 저 중간중간 사이사이 잎도장 진해진 제라늄 잎도 보이고요. 어, 몇 개 안 되지만 팬시 잎도 보이고요. 근사한 이 초록 배경이 되어주고 있는 다른 베고니아랑 다른 식물들, 이렇게 어우러져서 더 멋있는 베란다 정원을 만들어주고 있어요. 겨울 꽃잔치가 한창인 제라늄들과 또 제가 가을에 구근으로 심어서 키워서 꽃이 피기 시작한 꽃친구 튤립까지 오늘 영상으로 담아서 보여드렸어요. 너무 소중히 키워낸 꽃들이라서 이런 모습을 보는 것만으로도 저는 마음이 참 너무 행복해지거든요. 여러분들도 이 꽃 영상 보시면서 같이 잠시라도 힐링하시는 시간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끝까지 영상 예쁘게 봐주시고요. 다음 영상은 또 재밌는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